잘 밝혀냈고요. 그래서 이제 무엇보다도 뭐 여기 공수처 차량 사건, 그리고 이거 뭐죠, 여기 서부 지방법원 들어간 사건, 여기 대해서 굉장히 뭔가 좀 이렇게 허점이 많은 걸 많이 밝혀냈는데 얼마나 반영될지 모르겠고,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보석 심리가 있었거든요.
네. 아, 예. 네.
그래서 아마 3개월 구속이 돼 있는데, 근데 뭐 다들 뭐 사정이 막 정말 이분들 순전히 애국심 때문에 여기 왔던 것밖에 없는데, 이렇게 그냥 이런 사건에 이렇게 100명 가까이 구속해놓은 그런 사례가 대한민국 역사상 없었거든요.
네. 네.
그리고 장기간, 그래서 전부 한 분 한 분 말씀하시는데, 전부 그냥, 전부 이렇게 감동적으로, 자기 처지도 얘기하고, 자기네들이 왜 왔는지, 얘기도 하고, 또 좀 뭔가 일에 대해서는 반성을 하지만, 그래도 이게 너무 심하다, 이렇게 경중이 없다, 뭐 이런 이야기를, 피고인들이 다 하셨어요, 한마디.
맞습니다. 피고인 발언이 다 진행이 됐나요?
예, 했는데, 저도 아주 그 자리에서 굉장히 감동받고 배울 점도 많았고, 하여튼 그 마음은 다 그래요.
아, 네.
저도, 아니 도대체 대통령을 그렇게 취급을 하는데 항의를 안 할 국민들이 어디 있어요.
네. 맞습니다.
그 항의를 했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구속을 장기간 하고, 그럼 대한민국은 법원은 도대체 진짜 큰 범죄한 놈은 계속 돌아다니고, 별의별 짓을 다 하는데도 하나 그냥 국회에서 다 동의해줬는데도 구속도 하나 못하고, 또 다 유죄 증거를 그렇게 제시를 했는데도 다 그냥 무죄로 해줘버리고, 그럼 이거는 한 명을 위한 천하로 가자는 거예요.
네. 네. 진짜, 네, 맞습니다. 네. <laughs>
법원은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. 법원이 정의를 이루어줘야 국민들이 그 안에서 정말 이렇게 편안하게 살 수 있지.
네.
안 그러면 힘 있는 사람만 살아남는 거고, 힘 없는 사람들은 법질서의 혜택을 못 보잖아, 그죠?
맞습니다.
맞습니다.
예, 그런 점에 대해서 우리 한 분 한 분이 다 정의롭게 잘 얘기해 주셔서 저도 마음이 되게 감격스러워요.
아. 그렇다면 이제 여기 그것을 발언을 들은 법조인들 안에 있는 분, 법조인들은 어떤 반응이었다나요?
어쨌든 뭐 진지하게 다 경청하시니까, 예, 경청하시고 또 이 진행도 뭐 아주 이렇게 잘 수용적으로 진행해 주시고, 뭐 이렇게 자르지 않고 잘 들어주시니까 저도 뭐 판사님 다 보시겠죠.
어. 아, 경청을 그래도. 아, 예. 아, 그래도 반응은 경청의 분위기였다는 말씀이죠?
네네.
아, 그렇군요.
예. 그리고 이제 일단 대통령이 탄핵이 됐잖아, 그죠?
네.
탄핵이 됐고, 뭐 이분들이야 뭐 그 당시에 뭔가 사회 불안 요소다 해가지고 몽땅 구속했더라도 일단 탄핵이 결정되고 사회가 조용하잖아, 그죠?
네.
그럼 또 생업이 돌아갈 수 있도록 해줘야 될 것 같아요.
예, 맞습니다.
너무 고생
네,
아, 고생
많으셨습니다.
하여튼 다들 힘내시고.
많으셨습니다. 권오영변호사님, 고생 많으셨습니다. 네.
아, 네, 변호사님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.
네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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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드립니다. 네.